돌아가 볼게요. 돌아가 볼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제 앞에서 정지해 볼게요. 클러치 잡고 핸들바 일자, 좀 더 더 정지. 오케이, 정지. 우리 아까처럼 동력 전달 한번 해서 가볼 거예요. 앞에 차 있으면 멈추면 되고, 천천히 출발 한번 해볼게요. 클러치도 천천히 놓으면서, 그렇죠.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올리세요. 다리 올리시고, 우리 멈출 때는 클러치 잡고 핸들바 일자, 풋, 프론트, 양쪽 발 안착. 좋아요. 시선 충분히 봐야죠. 시선, 시선, 시선. 더, 더, 더. 그렇죠. 우리 두 번만 왔다 갔다 해볼게요. 오케이, 그렇죠. 멈추려고 하면 클러치 잡고 핸들바 일자, 정지. 그렇게 자연스럽게 펴줘야 돼요. 멈출 때는 어떻게 해요? 클러치 잡고 핸들바 일자, 풋, 프론트, 양쪽 발 안착.